안녕하세요. 기갑소녀입니다. 여러분들 커피 좋아하시죠? 저는 진짜 무지무지 좋아해요. 진짜 아침에 눈을 뜨면 커피가 꼭 생각이 나요. 마시지 않으면 잠이 깨지 않을 정도로 커피를 좋아합니다. 뭐 밖에 나가거나 일을 할 때도 커피가 없으면 조금 힘들어요. 자꾸 생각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커피는 카라멜 마끼아또를 주로 마시는데, 저는 온리 얼죽아지만 좀 릴렉스를 해야 할 때는 뜨거운 커피를 마시기도 합니다. 뭐 이렇듯이 우리에게 커피는 마시는 음료지만 원래 커피의 시작은 액체가 아니라 덩어리였다고 해요. 커피에 대한 최초의 기록은 서기 오백칠십오 년과 팔백오십 년 사이에 나타나는데, 가루로 만든 원두를 동물 기름과 섞어서 이렇게 둥근 공 모양으로 만들었대요. 그러니까 이때는 커피가 음료라기보다는 음식이었다는 거죠. 군인들이 오랜 행군이나 전투 중에 힘을 보충하기 위해서 먹었다고 합니다. 뭐 지금으로 치자면 에너지바 같은 존재였다고나 할까요? 우리 주위에 많은 물건들이 그렇듯이 커피 역시 군수품으로 그 역사를 시작했던 겁니다. 커피가 음료로 마시기 시작한 지는 어, 서기 천 년경부터인데요. 커피의 원산지는 아프리카의 에티오피아로 알려져 있습니다. 칼디라는 이름의 목동이 어느 날 양들이 어떤 열매를 먹고 흥분하는 걸 보고서 자기도 이걸 먹어봤는데 뭔가 기운이 솟아나는 게 느껴지더라. 그리고 이 열매에 대한 소문이 근처의 수도원까지 퍼지면서 수도사들이 더 오랫동안 깬 상태에서 기도를 하기 위해서 커피콩을 먹었다. 뭐 이들이 먼 곳까지 가져가기 위해 커피콩을 말려서 보존하게 되는데, 말린 커피콩을 물에 불려 먹는 과정에서 지금의 커피가 나왔다라는 설이 있습니다. 뭐 정말로 그랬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소문은 그렇게 나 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채취되던 커피는 천백 년경 중동의 아라비아 반도로 건너가게 되는데요. 옛날에 커피가 군인들을 위한 에너지바였던 만큼 커피의 이동 역시 전쟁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뭐 칠 세기 무렵 아라비아 반도에 살고 있던 아랍인들이 에티오피아에 있던 악숨 왕궁을 점령하면서 그곳에 발을 들이는데, 십오 세기에 에티오피아가 건국되면서 이들은 지금의 예멘 쪽으로 쫓겨나게 되죠. 이때 커피라는 물건이 중동 쪽으로 퍼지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세계 삼 대 커피 중 하나라고 불리는 모카 마타리의 이름에 예멘이 붙는 거나 커피의 기부인이라고 불리는 예카체프의 고향이 에티오피아인 데는 다 이런 역사적 배경이 있는 거죠. 이 예멘을 천오백삼십육 년 오스만 제국이 점령을 하면서 커피는 일반인들에게 이렇게 본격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하는데요. 카페인의 각성 효과 때문에 군인들에게 커피가 지급됐었거든요. 오스만 제국이 여러 나라를 점령하면서 커피도 자연스럽게 그 지역에서 알려지게 됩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커피 프랜차이즈 블루 보틀의 이름 역시 이런 역사의 유래를 두고 있는 거죠. 천육백팔십삼 년 이슬람 세계와 유럽의 일부를 지배하고 있던 오스만 제국과 오스트리아가 전쟁을 벌이게 돼요. 오스만 제국이 빈을 포위하고 있을 때 콜시치키라는 사람이 포위된 빈을 탈출해서 밖에 있던 동맹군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빈을 구출하게 됩니다. 이 공로를 인정받아서 여러 가지 보상을 받게 되는데 그중 하나가 오스만 투르크군이 급하게 퇴각하면서 버리고 간 커피콩이었어요. 당시 상당수의 오스트리아인들은 커피콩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걸 낙타 사료로 착각했었다고 해요. 그런데 튀르키예를 드나들면서 커피콩을 수입하기도 했었던 콜시치키는 커피콩의 가치를 알아보았고 덕분에 오스트리아 빈 최초의 커피하우스를 열게 됩니다. 그는 여러 개의 커피하우스를 운영을 했는데 그중 네 번째 커피하우스 이름이 호프치르 블라우엔 플라시어였어요. 우리말로 이걸 번역을 하면 파란병 커피집인데 이걸 영어로 쓴 게 블루보틀 커피하우스죠. 왜 하필 커피하우스 이름이 파란병이냐? 여기에는 두 가지 설이 있는데 첫째는 콜시치키가 비엔나를 지키다 총상을 입었는데 집주인의 딸이었던 레오폴디나 마이어가 그를 치료를 해주다가 사랑에 빠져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때 레오폴디나가 썼던 약병이 파란색이었는데 콜시치키가 그때 일을 기억하고선 카페 이름을 블루보틀이라고 지었다는 썰이 하나가 있고요. 또 다른 썰은 콜시치키가 커피하우스를 열기 위해 샀던 건물의 전주인이 배관공이었는데 그 사람이 이미 건물 이름을 블루보틀이라 지어놓고 간판까지 달고 있었다. 콜시치키는 그 건물을 사서 그냥 건물 이름 그대로 블루보틀 커피하우스라고 불렀을 뿐이라는 썰입니다. 뭐 어느 쪽이 진짜이든 간에 블루보틀은 커피 역사의 중요한 이름이 됐고 이천이 년 미국의 한 사업가가 그 이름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자신의 커피 프랜차이즈를 붙이게 되죠. 이후에도 커피와 전쟁의 역사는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천팔백육십일 년 미국에서 남북전쟁이 발발했을 때도 커피는 군인들의 사기 충전에 꼭 필요한 군수품이었어요. 남군이나 북군이나 매일 아침 커피콩을 볶고 그라인더로 갈아서 커피를 이렇게 내려서 마시고 나서야 전투를 시작할 정도였습니다.
남북전쟁 참전 군인들이 일기장과 편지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도 총, 대포, 노예, 뭐 링컨, 어머니가 아니라 커피였다고 하죠. <laughs> 그런데 북부의 대통령 링컨이 남부의 항구를 봉쇄하면서 남부로의 커피 유입이 완전히 이렇게 차단됐어요. 북군의 경우 하루에 사십삼 그램, 일 년에 십육 킬로그램의 원두를 보급품으로 받았는데 어, 이는 하루에 거의 열 잔 정도의 커피를 내릴 수 있는 양이었습니다. 북군의 소총에 원두 그라인더를 장착해서 언제든지 커피를 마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을 정도죠. 하지만 해상 봉쇄로 커피를 손에 넣지 못하게 된 남군은 금단 증상에 시달리게 됩니다. 결국 많은 남군의 병사들이 커피를 손에 넣기 위해 북군과 내통까지 하는 지경에 이릅니다. 남군의 한 위생병은 북군이 우리를 굴복시킨 무기는 커피였다라는 이야기를 했을 정도니까 뭐 남북 전쟁에서 커피가 얼마나 큰 위력을 발휘했는지 알 수 있겠죠? 근데 요즘 우리가 즐겨 마시는 믹스커피의 시작도 사실은 남북전쟁이었다는 거 알고 계세요? 커피가 군인들의 사기를 올려주는 건 좋은데 커피를 마시는 과정이 너무 번거롭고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북군이 일 년 중 실제로 총 쏘고 전투하는 시간은 일, 이 주밖에 안 되고 나머지 시간은 커피를 만드는 데 썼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북군은 천팔백육십일 년 Essence of Coffee라는 인스턴트 커피를 개발합니다. 커피 가루와 분유, 설탕이 한 봉지 안에 이렇게 담겨 있어서 물만 이렇게 부으면 바로 뜨끈하고 달달한 믹스커피가 되는 거죠. 그렇게 Essence of Coffee는 등장과 함께 망해버렸습니다. <laughs> 맛이 진짜 더럽게 없었기 때문인데요. 맛만 없으면 다행이었는데 업자들이 여기에 들어가는 분유를 상한 우유로 만드는 바람에 이 커피를 마시고 복통과 설사를 일으키는 병사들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이에요. 맛도 없는데 뭐 설사까지 나오면 말 다 한 거 아닙니까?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전쟁과 제가 좋아하는 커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Prepped and ready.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이, 좋아요, 알림이 꼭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